노후에 겪게 되는 가장 큰 후회 5가지. 첫 번째, 건강을 소홀히 한 것. 많은 이들이 건강을 미루고 젊었을 때 과도한 스트레스나 나쁜 습관을 쌓습니다. 노후에 그 대가를 치르게 되죠. 건강은 가장 큰 자산이다. 잃고 나서야 그 가치를 안다. 두 번째, 진정한 인간관계를 소중히 하지 않은 것. 인간관계의 소중함을 깨닫지 못하고 지나치기 쉽습니다. 나중에 돌아보면 후회하는 순간들이 많습니다. 가장 큰 부는 사랑과 관계에서 온다. 세 번째, 자기 자신을 충분히 이해하지 못한 것. 자신의 꿈과 목표를 찾지 않고 살아가는 것. 결국 노후의 공허함을 느끼게 됩니다. 자신을 알지 못하면 인생의 방향을 잡을 수 없다. 네 번째, 위험을 피하지 않고 도전하지 않은 것. 삶의 많은 기회가 도전에서 옵니다. 두려워하지 않고 기회를 잡았어야 했습니다. 도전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얻지 못한다. 다섯 번째, 시간을 낭비한 것. 시간은 되돌릴 수 없는 자원입니다. 시간을 허비한 것을 후회하는 노인들이 많습니다. 시간은 가장 값진 자원이다. 낭비하지 말라. 후회 없는 노후를 위해 지금부터 자신을 돌아보고 중요한 것들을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삶의 지혜를 확인하세요.